한 장면만 찍다 이렇게 내려가야죠. 네. 일 찍는 거예요 지금. 자, 먼저 고추를 씻어줍니다. 깨끗하게 잘 씻었어요. 가봅시다.
너무 따라하지 말고.
먹는 거랑 뭔지
큰 애들이 주인
너무 커서 그런가?
얘는 먹는 거야. 이렇게 싫어하는 거지.
나를 싫어하는 건가?
얘는 인간 불신이 너무 박혀 있어가지고.
너는 뭐 담당해?
관심은 보여주세요.
달래야.
먹어봐.
한번 먹어봐. 한번 먹어봐.
이건 주인이 먹어보는 거야 한번. 얘가 아 이렇게 먹는 거구나. 얘가 알아야 되는 거야.
그거 매울 텐데.
안 매워?
매운 게 없다고.
뛰어가는다.
쟤는 왜 저러냐?
차가 뛰어가요.
쟤는
우세인 볼트네.
<laughs> 어, 괜찮은데? 우세인 볼트.
안녕 얘들아.
근데 잘 안 먹어도 먹을 수 있다는 것만 알려.
이쁘긴 하구나. 말하는 거 봤어요? 대박인데?
이 오빠 좋아하면 안 돼.
예? 말하는 거 봐요.
이 오빠 뱀 키우는 오빠야.
사기꾼이구나. 야, 공격당한다.
잠깐만 잠깐만.
야, 내 핸드폰!
야, 케이스는 보는 거 아니야. 케이스 보는 거 아니야.
내 핸드폰 공격당한다.
안 된다.
어, 신났어.
오, 신났다, 신났다, 신났다. 왜 사람 잘 타구나.
홍이니까 홍고추.
그래.
뱀 먹는다.
오!
버려버렸는데? 어, 홍아. 홍이 안 먹어.
로꼬.
아니, 쓰다듬는 게 만져주는 게 아니고 이거 먹으라고. 먹고야. 요거. 요거. 난 먹고 싶다. 먹고 싶다. 먹고 싶다. 어, 얘는 또 적극적인데?
오, 맛본다. 맛이 없나?
크게 토막 내주면 먹을 것 같잖아요. 어? 먹네?
응? 왜 힘드는데? 어. 어, 아니.
야, 너라도, 너라도 잘 먹어서 다행이다.
음, 이런 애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.
얘는요? 무관중.
어, 얘가 외출을 많이 했거든. 그 안에. 그지? 노숙생활 해보니까 이제 맛있는 거 알지?
잘못한 걸 아는 거지. 불이래.
또 문조, 문조.
너가 두 마리면 부리부리 문조예요?
문조.
왜 이름이
문도.
진짜 당황스럽다.
그렇지?
대화를 시도하는데요?
네가 먹어.
대답 없는 것 같은데.
네가 먹을래? 그잖아. 싫어?
입으로 방구 끼는데요? 오!
배추월이 더 관심 보이네.
그러면 돌려서 쓱.
고추 돌려막기.
놀랬어?
<laughs> 이게 맞나요? 오! 이게 맞나요? <laughs> 손에 막 쥐어. 아.
어.
배불러서 그런가 봐.
저, 저, 저볼래.
오. 어, 신났다.
다시 던진다.
한 마리만 먹으면 돼.
얘가.